오늘은 서울에서 살아가는 청년들의, 그 중에서도 월세로 허덕이는 청춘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한 달 벌어 한 달 집세 내고 나면 손에 남는 게 없는 서울살이. 말로만 듣던 월세 푸어, 진짜 이게 내 얘기일 줄 누가 알았겠어요? 자, 이야기는 울산에서 올라온 정모 씨로 시작해볼게요. 서른, 병원에 취직하면서 서울 강남권에 발을 디뎠죠. 직장 근처라 서초구 빌라에 들어갔는데 거기가 어떤 곳이냐면요. 고작 십 평도 안 되는 원룸이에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그럼 싸네? 하실 수도 있죠. 근데 문제는 정씨 월급이 삼백만 원도 안 됐거든요. 거기에 관리비까지 더하면 주거비로만 월급의 이십 퍼센트 넘게 빠져나가요. 울산에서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이면 충분했는데 정씨는 그렇게 말하면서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서울에선 똑같은 돈으로 반도 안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이야기요. 용산구에서 일하는 박씨. 사회초년생이에요. 회사랑 가까운 곳에 살아보자 싶어서 오피스텔을 구했는데요. 월세가 무려 백사십오만 원이에요. 보증금도 천이백만 원이나 들어갔고요. 근데 얼마 전 집주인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요즘 시세가 올랐어요. 백육십만 원으로 올릴게요. 박씨 순간 심장이 철렁했답니다. 월세도 벅찬데 더 올린다고 하니까요. 다행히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걸 알아서 간신히 백오십이만 원으로 협상했대요. 그거 몰랐으면 그냥 올려줄 뻔했죠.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남 얘기 같지 않죠? 요즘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서울 사는 청년들이 다 이렇게 월세랑 전쟁 치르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전세는 어디로 갔을까요? 요즘 집 구하러 부동산 다녀보면요. 전세는 없어요. 월세밖에 없어요. 이 말 진짜 많이 들어요. 왜일까요? 대출이 어렵고 집값은 비싸고 전세자금 마련할 목돈은 없고 결국 다들 월세로 몰리는 거예요. 수요가 몰리니까 자연스럽게 가격도 올라가고요. 이게 바로 지금 서울 임대시장의 현실입니다. 통계도 보여줄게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에 전국 가구의 실제 주거비는 평균 구만 팔천 원, 이천이십이 년엔 십만 이천 원, 이천이십삼 년엔 십일만 일천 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십이만 원을 넘겼어요. 여기서 말하는 실제 주거비는 월세를 실제로 내는 사람들만 집계한 평균이에요. 자가나 전세는 영원으로 계산하거든요. 그럼에도 평균이 이렇게 올랐다는 건 월세 사는 사람들의 부담이 확실히 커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수도권은 더 심각하죠. 국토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에 수도권 임차 가구의 알아이알, 즉 월소득 대비 임차료 비율이 이십삼 점 칠 퍼센트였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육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서울은 평균보다 더 높다는 거 다들 아시죠? 월급의 사분의 일, 심하면 삼분의 일을 그냥 집세로 통장 이체하고 있는 거예요. 서울의 원룸 시세는요, 더 뜨악합니다. 삼십삼 제곱미터 이하 소형 주택 기준으로 평균 월세가 칠십만 원을 넘었어요. 보증금 천만 원 기준이에요. 이월보다 한 달 사이 삼만 원이 올랐다니. 이건 뭐 주식이냐고요. 그 와중에 직장은 회사 근처여야 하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싼 월세 주고 좁디 좁은 방에서 살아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정치권은 뭘 하고 있냐고요? 대선 앞두고 공약은 잔뜩 나왔죠. 이재명 후보는 공공임대 늘리고 월세 세액공제 대상도 확대하겠다 했고요. 김문수 후보는 반값 월세존 만들겠대요. 대학가 주변에 원룸 리모델링 지원해줄 테니 임대료 좀 낮춰라, 이런 방식이죠. 이준석 후보는 든든 출발자금이라고 해서 연 일 점 칠 퍼센트 금리로 분기당 최대 오백만 원씩 총 오천만 원까지 대출해주는 제도도 내놨어요. 용도 제한 없이 쓸 수 있고요. 공약은 많아요. 근데 문제는 지금 당장 월세 내야 하는 청년들에게는 이 모든 게 너무 멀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오늘도 청년들은 계약 만료가 다가오는 달력을 보면서 이번엔 또 얼마나 올릴까? 걱정합니다. 보증금 올릴 돈도 없고 월세 올려주는 건 더 무섭고 그저 견디는 수밖에 없어요. 한 가지 더. 청년들의 내 집 마련 꿈은 이제 거의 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서울의 중소형 아파트, 그러니까 이십에서 삼십 평대 단지의 평균 매매가는 이천십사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억 사천만 원으로 껑충 뛰었어요. 십 년 사이 무려 백칠십칠 퍼센트 상승. 이제는 일억 있어도 서울 아파트는 그림의 떡이에요. 십이억, 그 돈 있어야 내 집이 생기는 세상이거든요. 지금 이 순간도 많은 청년들이 좁은 방에서 월세 걱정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그 공간이 나의 집인가 아니면 그냥 숙소인가. 스스로도 혼란스러울 만큼요. 사는 곳이 사는 이유가 돼야 하는데 이젠 사는 곳이 사람을 점점 지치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건 십이억짜리 내 집이 아니라 조금은 덜 불안한 하루, 조금은 견딜 만한 월세, 그게 아닐까요? 여러분, 지금 월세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나만 그런가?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서울에 사는 수많은 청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벽에 부딪히고 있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고요. 견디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버팁시다. 그리고 그 사이 이 세상이 조금이라도 나아지길 바라봅니다.